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몇 년생이세요? 우리 와이프분 장 씨 이분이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사람 맞아요?
예.
와이프도 맞아요?
네네.
근데 이게 우리가 보통 부부라고 하면 서로 사랑을 나누고 서로 등을 맞대어서 뭔가 의지하고 이런 걸로 봐야 되는데 이 장주미 씨하고는 본인하고 뭐
아, 여자친구가 있어요, 제가.
뭐 이렇게 애정을 나누거나 뭐
2명.
두 명이 있어요?
네. 한 명은 32살.
그래, 잠깐만요.
근데 지금 이 와이프랑 같이 살고 있잖아요. 안 살아요?
살아요.
살고 있는데
사는데 좀 안 좋아요.
아, 일단 살고 있고 맞죠?
사이가. 네.
여자친구는 또 따로 있으시고 일단 애정을 나누진 않는다 그래.
그렇죠.
별로 사이 관계가 안 좋네요, 그러면.
예.
안 좋은지.
꽤 되신 거는 같아.
그렇죠.
일단
잘 보시네요.
여자친구가 두 분 있으셔요?
네.
나이 차이가 무슨
오빠 동생 하면서 만나죠. 좋은 오빠 사이, 동생 사이.
아버지 말씀처럼 그래 어여쁘시네. 29살짜리. 그럼 이 29살짜리 만남지 또 이 언니는 또 왜 만나요?
어,
만난 지 걔는 좀 오래됐는데, 그 친구는.
감
아니, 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지금 오늘 온 거는 이제 그 하는 일 사업하고 요거를 좀 제가 지금 장사를 하나 해요.
장사를 사업을
하고 계시네.
예, 저기 술집 하나 저 장사를 조그맣게 하는데 그거하고 이번에 이제 건물을 하나 매입해서 그거를 이제 상가 그쪽으로 다 합칠까.
네.
일단 아버님을 보면은 일단은 내가 재물 크기가 남들보다는 좀 크게는 태어나셨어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렸던 시절에 이 연필 잡는 능력은 없었어도 이 돈 버는 능력은 좀 월등했다 그러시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살아가면서 좀 일찍이 사회생활도 좀 하고 돈도 좀 일찍이 버는 맛을 좀 알았다 그러시거든. 그래서 본인 한 20대 뭐 중반, 중후반 시절에 더 일찍이 사업을 하신 거예요? 뭐 장사를 하셨어? 아니면 돈을 뭘 버셨어?
장사를 했죠.
장사 그때 벌써 그러니까
우리 아버님이 이
그게 나옵니까?
돈 버는 예.
돈 버는 재주가 좀 좋다 그러셔요. 팔자에 일단은.
어,
그러다 보니까 내가 돈도 좀 잘 버는 재주도 있고 또 내가 돈 냄새를 아빠는 또 기가 막히게 잘 맡는다라는 소리는 나와요. 그러다 보니 내가 좀 어린 시절 힘들게 살았긴 했었어도 약간 자수성가요.
타입이라고 하거든.
제가 좀 빨라요. 이거를 보는 것 자체가 좀 빨라요.
어, 어, 그런 면
남들보다.
그래서 사실은 좀 그런 것 같아. 예. 돈 버는 맛을 본인이 좀 잘 아신다 그래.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잘 맡는다 그러시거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버지 보면은 뭐 지금 이거 뭐 준비하는 건물 말고도 문서는 좀 여러 개 가지고 계신 거는 같아.
저기 아파트가 2개 있어요.
아파트 있으세요? 음.
그러다 보니까 내가 계속 살아가면서 이제 뭐 재산을 일구어가는 거는 있는데, 자, 그러다 보니 뭐 내년에 지금 하시고 생각하고 계신 거 상가를 뭐 하셔가지고 뭐 술집 좀 크게 하실 건가 봐.
예, 예, 맞아요.
하실 거예요? 어.
그거 본인하고 잘 맞아요.
음,
일단은 본인 사주도 그렇고 팔자도 그렇고 내가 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좀 뭔가 내 능력을 뭔가 보이고 뽐내고 또 화려하게 주목을 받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잘 맞기도 하고요. 술집 자체가 이제 아무래도 좀 밤에 일하는 어떤 직업들인 게 본인하고 좀 잘 맞는 격은 맞거든요. 그러다 보니 내년 초부터 빨리 준비해서 시작하시는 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사실 내년에 사업은 본인이 괜찮게 잘 들어와요. 그래서 지금 하고 계신 거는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될 거는 같고, 어, 근데 우리 아빠는 딴 건 다 완벽하다 사실. 머리도 비상하고요, 아버지. 성격도 호탈해서 주변에 인덕도 많으신 거는 같아.
뭐 덕이라기보다 뭐
그러니까 본인이 와이프랑 같이 한 입을 덮고 살고는 있지만 와이프에 대한 정이 없다고.
따로 자요, 따로.
본인이 와이프에 대한 정도 없고요. 와이프도 본인에 대한 정이 없어요. 알고 계시죠?
그건 뭐 와이프는 저한테 잘해줘요.
남편으로서 그냥 최선을 다할 뿐이지 이 와이프도 애정관계 부분에서는 이미 뭐 놓은 지 오래라고 하거든요. 그 의리 때문에 본인을 끌고 살아가는 거는 맞지만 아빠가 사실 이 여자들 말고도 계속 여자들이 꼬인다 얘기는 나오고 또 여자를 또 만나실 거는 같거든.
아,
나 사실 이거 아버지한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33살 이 사람하고 얘 지금 저기 얘하고 좀 얼마 전에 좀 싸웠거든요. 어떻게 좀 잘 찾고.
근데
사실 뭐 이 사람 말고도 아빠는 뭐 또 주변에 뭐 만날 사람도 많구만 뭐.
아유, 이제 귀찮고 좀 어떻게 될까요?
어?
선생님 좀 잘 좀 봐주십시오.
아니 뭐 사실 뭐 사업적인 거는 잘 된다 하니까 이거 말고는 사실 아버지 전 볼 게 없다. 이 뭐 여자이 뭐 29살째 32살 지금 아버지 지금 나이가 지금 46인데 암만 와이프가 본인 이상에 차지 않는 사람이라고는 해도 그래도 이래 한 입을 오래 덮고 살았으면은 어느 정도껏 해야지. 나 솔직히 뭐 이 부부관계다 보니까 뭐 내가 도덕적으로 뭐 바람을 피지 안 피워 내 이것까지 말 못하겠지만 이게 좀 너무하다 이거는. 나이가 46인데 아버지 29 너무 안 어립니까? 그냥 솔직히 말할게요. 일단 여자가 많이는 들어옵니다. 근데 지금 방금 이번에 이런 사례들처럼 계속 반복은 되실 거예요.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이 사람 만났다가 들키고 저 사람 만났다가 들키고 뭐 이건 내 어쩝니까? 아버지 무슨 한량도 아니고 옛날 시절에 무슨 뭐 여자 끼고 놀던 귀신 끼고 놀던 그 시절도 아니고. 일단은 사업은 여기까지만 보고 나머지는 뭐 다른 데 가서 물어보세요. 일단 아버지. 저는 여기까지만 딱 볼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